안녕하세요. 반룡인수한의원의 한태영 원장입니다. 사상은 앞서 말했듯이 사계절의 원리, 음과 양이 만유를 만들었고 에너지와 인력 두 가지가 음과 양이고 이 두 가지 힘에 의해서 사계가 변화가 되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바로 태소음양으로 이해를 하면 되고 그 원리를 따서 사상의학을 만드신 게 이제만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태음은 계절로 말하면 가을이고 나이로 말하면 중년이에요. 사람이 중년이 되면 오그라들기 시작해요. 슬슬 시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봄의 윤택함은 사라지고 피부가 거칠어지기 시작해요. 사계로 비유하면은 어린 소녀는 태양, 젊은 엄마는 소양이에요. 이게 봄과 여름이 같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근데 가을이 되면 중년이 되고 주름이 보이기 시작하고 탈수가 시작돼요. 섭섭하죠. 태음의 나이로 들어서는 겁니다. 그래서 태음인들은 어려서부터 어른 같다. 별로 움직임이 없으면서 다 파악을 하고 있어요. 속이 대견하다, 깊다, 심지가. 그게 태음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피어나는 백합과 같은 모습이 봄, 여름이죠. 그러면 거칠어진 백합, 탈수가 돼서 완전히 쪼그라드는 게 겨울. 이게 소음인이에요. 소음인은 체내에 물이 없는 사람이 소음인이에요. 수분이 없어요. 그리고 소금 농도가 적고, 그게 소음인이에요. 근데 커피는 뭐를 하는 거예요? 태음체이기 때문에 몸을 가을처럼 만들어. 아까도 말했지만 습기를 만들어서 습기를 소위 구름이 형성이 되면서 습기가 만들어지고 습기가 무거워져서 안으로, 혈류를 안으로 끌어당기고 피를 머리에서, 그죠? 양에서 음으로. 봄이 솟구쳤다 그러면 가을은 이거를 거두어서 밑으로 수렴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에 있는 기운을 끌어서 안으로 모으는 게, 그죠? 그래서 피부의 혈류가 안으로 끌어당기고 피부가 거칠어지고, 그리고 제일 위에 있는 머리의 피가 허리로 갑니다. 사상에서 머리가 태양, 그 다음에 허리가 태음이에요. 그래서 커피를 많이 마시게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느냐? 가을에 이 낙엽이 물이 빠지기 시작하는, 아름답긴 하지만 마르기 시작하죠. 건조하게 되는, 커피는 이뇨가 과다한 게 커피예요. 그래서 가을나무가 밖에서 힘이 안으로 작용하면서 내부의 수분을 뱉어내고 마르듯이 소변을 보게 합니다. 가을 체질인 태음인이 커피 움직이면 탈수가 됩니다. 피부의 양기가 고두어지고 피부의 혈류순환이 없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사상의학을 연구할 때는 항상 공간이라는 3차원이라는 입장에서 바라봐야 돼요.
소변이 많이 나왔다, 소변이 적게 나왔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서양에서는 소변이 잘 나옵니다. 소변이 안 나옵니다. 방광 기능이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점의 철학이에요. 어떤 증상이 있다, 어떤 증상이 사라졌다. 그래서 어떤 약을 쓰니까 이뇨가 되더라. 이런 원리지만 동양에서는 그게 아닙니다. 자, 겨울에 물이 에너지보다 인력이 훨씬 크기 때문에 태양의 고도가 가장 낮은 동지, 겨울이 되면 모든 것이 얼어버려요. 그죠? 음기가 성해서. 그러다가 봄이 돼서 양기가 에너지가 되면은 물이 피어올라요. 아지랭이가. 그래서 하늘에 가서 구름을 형성해. 그러면 이것이 바로 양의 시작이에요. 양의 표현. <clears throat> 양기가 오르는구나. 음중에서. 그죠? 근데 구름이 계속 뜨거우면 다 소실이 되겠죠. 천공에 올라가면 이 에너지가 높은 에너지를 가진 수분이 에너지를 갖고 올라갔는데 에너지가 천공의 차가운 기운을 만나갖고 뺏겨. 뺏기면 뭐가 나타나요? 습기가 나타나. 습기 상태로. 이거는 삼수변, 물. 물이 비로소 나타나기 시작한다. 현입니다. 현. 그래서 이게 무거워지면 습이 수로 변하면서 소변으로 나가죠. 이뇨. 그래서 우리가 동양에서는 폐를 위치적으로는 사상의학에서 폐가 가장 높아서 태양이지만 태양으로 올라간 양기는 어떻게 돼야 돼요? 그대로 올라가기만 하면은 주역에서 말하는 갱용유해, 치솟는 용은 후회가 있다. 그죠? 양이 분열이 되기 때문에 음으로 끌어당겨야 돼요. 이 끌어당기는 힘이 바로 태음의 에너지예요. 그래서 양이 빠져나가고 나니까 그 분산됐던 물 분자들이 안으로 응취하기 시작해서 무거워지고, 무거워졌다가 비를 뿌리고, 이 무거워지는 현상을 동양에서는 오행에서 금이라고 표현하였고, 이 무거워져서 밑으로 내려가는 현상을 수라 그랬어요. 그래서 폐를 수지상원이다.
수의 상온이다. 그죠? 근데 바로 커피가 이 수지 상온에 있는 금기, 즉 수렴하는 기운을 과도하게 만들기 때문에 커피를 마시면 금생수의 작용이 일어나서 이뇨가 된다. 서양적으로는 cyclic AMP가 항진이 되면서 신장으로 혈류가 증가를 해서 소변이 빠져나가고 탈수가 된다. 그죠? 여러분들 이거는 뭐냐? 서양적인 이 있다 없다의 개념이 아니고 동양은 공간적인 3차원적인 에너지의 움직임을 가지고 음과 양을 통해서 어떤 병리와 원리를 설명하는 겁니다. 훨씬 고차원적인 의학입니다. 다만 이 고차원적인 의학을 일반인들이 이해를 하지를 못하는 것뿐입니다. 옛날 분들은 다 이거를 연구하신 거예요. 그래서 의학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주역을 알아야 되고, 주역이 점치는 책이 아니고 사물의 물상을 음양이라는 각도에서 표현한 것이 주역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상철학은 3차원적인 공간에서 바라봐야 된다. 우주의 법칙이고, 우주의 법칙은 표와 리가 있고 표리를 이루는 음과 양이 있다. 그냥 표가 아니고 양성이 강해서 표를 이루고, 그냥 리가 아니고 음성이 강해서 리를 이룬다. 우리가 큰 물이 휩쓸고 지나가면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가는 자갈모래는 멀리까지 가죠. 근데 굵은 자갈은 가까이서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 머리를 이루는 거는 아주 밀도가 약한 가벼운 분자들이고, 아래쪽을 이루는 건 밀도가 굵은 것들이에요. 마찬가지로 표를 이루는 거는 가벼운 것이 이루고, 안을 이루는 거는 무거운 것을 이루어요. 그래서 이 안과 밖의 경계에 뭐가 있어요? 목. 지나가기 어려운 목이 있어서 서양의학에서도 BBB barrier, BBB barrier라는 게 있어서 탁한 기운이 머리로 못 올라간다. 뇌종양이 치료가 잘 안 되는 이유는 약물이 뇌로 잘 못 올라간다. 이런 의미고, 이게 바로 음양학에서 말하는 가벼운 기운, 무거운 기운이에요. 그래서 바로 표양. 커피는 표양을 없애서 밑으로 끌어당겨요. 이제 이만하면 많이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가벼운 양성은 멀리 나가고 무거운 음성은 가까이 떨어진다. 가벼운 양성을 지닌 것이 표를 이루고 무거운 성질을 이룬 것이 음성을 가까운 데 자리 잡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방향성, 휘발성, 향기는 뭐예요? 양 중에 양이야. 가벼워서 사람을 찌르듯 하고 뭔가 기분이 상쾌해지고 머리가 시원해지고 땀이 나고, 양 중에 양의 에너지죠. 그게 소위 허브죠.
그래서 표현하면은 태양은 표양, 태음은 표음, 소양은 리양, 소음은 리음, 이렇게 이해하시면 사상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순환하는 에너지가 흐르는 겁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주역의 계사전에서 운행우시, 구름이 피어오르고 비가 내리면 만물이 류형, 형태를 갖춘다. 운행우시 만물류형이라 그래가지고 겨울에 꽁꽁 얼음에서 벗어나서 구름이 피어오르는 것은 양의 흐름이고 비가 내리는 것은 음의 흐름이다. 이 두 가지 에너지가 인체를 순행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동양의학의 가장 기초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는 우리 몸에는 12경락이 있어요. 삼음경, 삼양경이 있어서 기가 오르고 기가 내립니다. 또 임맥과 독맥이 있어서 중심의 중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인체의 기운의 상승과 하강은 뭐가 일어나느냐? 바로 상승과 하강의 에너지가 태양, 소양, 태음, 소음을 만들고 몸을 순환시키는데, 이 기운의 상승과 하강이 순조롭지 못할 때 병이 난다고 보는 게 동양의 의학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 몸을 보면은 중심이 있고 센터가 있죠. 체간. 센터가 있고 그 다음에 사지말초가 있어요. 사지말초가 나무로 말하면은 줄거리고 나무로 말하면 가지예요. 지엽이에요. 지엽. 근주. 뿌리와 기둥, 줄거리고 뿌리와 줄거리가 근본이 되고 지엽이 가지와 이파리가 말단이 돼요. 그래서 이 상승하는 기운이 지엽에서 순환이 안 되면 통증으로 나타나는 거고, 근주에서 순환이 안 되면 장애, 병이 드는 겁니다. 사지에서 순환이 안 되면 통증과 부종, 염증들로 질환이 생기고, 쉽게 침으로도 아주 치료가 잘 되죠. 꼭 진통제를 안 먹어도 막힌 기운을 경락을 뚫어가지고 음양을 순행시키는 겁니다.
장기에서 순환이 안 되면 이제 뇌 쪽으로 병이 들죠. 중풍, 뇌에서는 뇌경색이 올 거고 심장병도 일어날 수 있고 장에서는 암도 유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를 상승시키는 힘은 어디서 오느냐? 숨을 뿜어내는 힘에서 와요. 숨이 뿜어져야 몸의 에너지가 양으로 변화하고, 기를 하강시키는 것은 흡입지력, 숨을 들여 마시는 데서 나옵니다. 그래서 호흡이 인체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사람이 죽을 때는 우리가 뭐라 그래요? 목숨이 다했다 그래요. 목숨. 숨이, 깊은 숨이 들어 마셔지지 않고 목에서만 깔짝깔짝합니다. 그러니까 음양의 기운이 너무 미약해서 기가 운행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깊은 숨을 들여 마셔야 돼요. 오래도록 내뿜고 오래도록 들여 마시고, 그죠? 그래서 하강시키는 기운은 흡입지력에 나타나고 뿜는 힘은 호출지력에서 나타난다. 조금 어려우실 겁니다. 자, 우리 몸의 엔진은 호화흡입니다. 들숨과 날숨이에요. 숨을 뱉을 때는 고개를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고개가 들려있는 게 태양체예요. 태양체는 숨이 아주 멀리까지 나갑니다. 여러분들이 고개를 당기고 숨을 뱉어보세요. 오래도록 안 뱉어집니다. 하지만 고개를 들고 턱을 들고 하면 멀리까지 기가 나가요. 태양체들은 사슴처럼 고개가 들려있기 때문에 항상 날숨이 굉장히 강한 대신에 우리가 여러분들 고개를 들고 숨을 들여 마셔보세요. 숨이 안 들어옵니다. 짧게밖에 안 들어와요. 근데 고개를 숙이고 숨을 들여 마시면은 숨이 꽤 오래 들어옵니다. 그죠? 그래서 태양체는 항상 에너지가 고개가 들려 있으니까 호출지력이 강해서 몸이 뜨거웠고 표가 뜨거운 반면에 태음인들은 고개를 숙이니까 겉은 차갑지만 속이 뜨거운 게 태음인이에요. 그래서 태양체는 날숨이 강하고 날숨은 고개를 들기 때문에 더욱더 힘차게 나가고, 이것이 바로 표양을 뜨겁게 만들어 보여요. 등을 만약 활처럼 피면 훨씬 더 양이 강해지겠죠. 그죠? 요가에 많은 자세가 있죠. 이런 자세가. 코브라 자세 같은 자세들. 태음인들이 이러한 자세를 하면은 몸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동양에서 용은 양을 의미해요. 목기, 태양의 에너지. 주역에서 육양을 표현할 때 용을 써서 표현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갱용유에 치솟는 용은 후회가 있다. 돌아와야 된다.
그래서 태음인은 이런 자세를 해야 돼요. 제가 환자분들한테 풍선치기를 하라 그럽니다. 태음인들이 오시면 풍선을 치면 가벼우면서도 풍선을 때리다 보면 계속 목을 위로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 혈압이 떨어져 버립니다. 등을 펴고 고개를 들고 숨을 뿜으면 기가 상승하면서 의식이 하늘로 올라갑니다. 태음인은 고개를 숙이고 숨을 급히 들여 마신다. 그죠? 반면에 태음인들은 고개를 숙이고 숨을 들여 마셔요. 즉 허리를 좌우로 요동하면서 숨을 깊이 끌어당겨요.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실은 허리가 좌우로 롤링을 합니다. 그래서 태양인들이나 소양인들이 숨을 들여 마시려면 허리를 훌라후프처럼 움직여야 돼요. 그리고 고개를 숙이면 숨이 아주 깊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깊은 숨이 오랜 생각을 하게 되고 자신도 모르게 고개가 숙여져요. 이러한 들숨은 기를 아래로 보내요. 그죠? 이 같은 호흡은 음양의 두 기운을, 즉 이런 원리로 음과 양의 두 기운이 승강하강을 하는 거예요. 근데 태음인이 항상 고개를 숙이고 숨을 들여 마시면 어떻게 돼요? 우리 몸은 관절이 수도 파이프입니다. 턱을 들고 있으면 수도 파이프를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콸콸콸콸 나와요. 근데 고개를 숙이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 관절이 닫혀요. 수도 파이프가 좁아지는 거예요. 아까는 활짝 열려서 물이 출출출 나왔다면 수도 파이프가 좁아지니까 혈액이 좁게 가. 즉 고개를 숙이는 순간 올라가는 에너지가 약화가 돼버려. 그러면 뇌가 어떤 현상이 와요? 산소가 부족해져. 뇌에 피가 안 가니까 산소가 부족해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바로 어지럽고 뭔가 휘청하고 무기력해지고 졸리고, 그죠? 귀가 울고. 그 다음에 이거를 보상하기 위해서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해요. 심장이 두근두근거려. 왜? 뇌세포는 3분만 피가 안 와도 죽는데 뇌에 혈류가 줄어드니까 첫 번째로 편두통이 옵니다. 피를 더 받기 위해서 뇌혈관들이 확장을 해요. 이때 두통이 오고 그래도 피가 공급이 안 되면 심장이 항진을 시켜. 이게 보상성 고혈압이에요. 짜서 오는 고혈압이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들은 흡기가 강하면 피를 머리에서 아래로 내려서 바로 이 하마나 코끼리가 허리가 발달하는 것이 항상 머리에 피가 일로 갑니다. 지금 하마 코끼리는 보면 어떻게 돼요? 머리가 항상 숙여져 있죠. 머리가 숙여져 있어요. 근데 태양체인 사슴 기린은 머리가 들려 있어요. 그러니까 허리는 가늘고 목은 발달하는 게 태양체고 허리는 두꺼우면서 목이 약한 게 태음체예요. 그리고 태양체들은 청각이 발달하고 태음체는 후각이 발달하고, 그래서 머리가 큰 사람은 태음인이지 머리가 큰 사람이 태양인이 아닌데 많은 사상의학책이 태양인은 머리가 크다 이렇게 잘못 표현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강의가 길어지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